안녕하세요. 복음기도신문의 간추린 오늘의 열방입니다. 브라질 일부 지역에 한정됐던 마리화나 불법 재배가 아마존 열대 우림 지역에서 빠르게 확산하고 있다고 브라질 일간 에스타두지 상파울루가 보도했습니다. 과거에는 북동부 바이아주와 페르남부쿠주에 집중됐던 마리화나 불법 재배가 알라고아스주와 마라냥주, 파라주 등 인접 지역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연방경찰은 지난해부터 단속을 벌여 30여 개 도시에서 마리화나 불법 재배가 이루어지는 95개 지점을 찾아내 불태우거나 밭을 갈아엎는 방법으로 폐기했는데요. 이는 축구 경기장 18개에 맞먹는 넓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불법 재배를 통해 생산된 마리화나가 대형 범죄 조직의 자금줄로 이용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경찰은 마리화나 불법 재배에 상파울루주를 근거로 하는 PCC 등 대형 범죄 조직들이 연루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들은 마리화나 유통을 통해 손쉽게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환자가 하루 7만 7천여 명이 발생하면서 병상과 의료 인력, 영안실 부족 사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텍사스, 플로리다, 애리조나주를 중심으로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병원과 영안실이 넘쳐나는 환자와 사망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텍사스주 히델고 카운티에서는 의료 물자 부족으로 일부 환자들이 들것에 누운 채 10시간을 기다린 뒤에야 치료를 받았습니다. 히델고 카운티 보건 당국자 아이번 멀렌더즈 박사는 누군가 중환자실에 들어가려면 이미 중환자실에 있는 사람이 죽어야 한다고 병실 부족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플로리다주 마이애미 데이드 카운티에서는 환자가 중환자실 수용 능력의 100%를 넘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 수는 18일 14만 명을 넘어섰고 신규 확진자 수도 6만 명을 넘어서 전체 확진자 수는 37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하산 로하니 이란 대통령이 지난 18일 국영 방송을 통해 이란의 코로나19 감염자가 2만 5천만 명에 이를 수 있다는 보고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로하니 대통령은 이날 코로나 바이러스 국가대책회의를 주재하면서 이 보고서에 따르면 몇 달 안에 3천만에서 3,500만 명이 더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될 위험이 있다고도 했습니다. 로하니 대통령이 이날 밝힌 사망자 수는 18일 현재 이란 보건부의 공식 집계인 13,979명과 비슷하지만 감염자 수는 공식 집계의 약 93배에 달하고 전체 인구 8천만 명의 31%에 해당합니다. 로하니 대통령이 인용한 보고서대로라면 이란에서만 현재 전 세계 확진자 1,400여만 명보다 2배 가까이 많은 사람이 코로나19에 감염된 셈입니다.
또한 그가 언급한 추가 감염자까지 합하면 8천만 인구 가운데 최대 6천만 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에 대통령은 앞으로 수많은 환자가 입원하는 상황을 대비해 병상을 확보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인도 내 기독교인들이 올해 상반기에만 힌두 극단주의자들에 의해 135건의 박해를 당했다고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가 최근 보도했습니다. 델리에 본부를 둔 인도 복음주의 협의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 봉쇄 조치 기간에 힌두 극단주의자들이 주도한 지역사회의 기독교인 배척이 증가했으며 이 시기 동안 누명을 쓰거나 테러를 당한 인도 기독교인에 관한 보도도 급증했습니다. 특히 인도 북부 우타르 프라데시주는 올해만 32건의 기독교인 증오 범죄가 일어나 박해 규모가 가장 컸으며 그 밖에도 오디샤주 말칸기리 구역 인근 마을에서는 14세 기독교인 소년이 사람들에 의해 돌에 짓눌려 살해된 후 암매장 당했습니다. 타밀나두에서는 기독교인 아버지와 아들이 고문을 당하다 경찰에 의해 살해됐습니다. 인도 복음주의 협의회는 135건의 박해가 보고됐지만 실제 피해 건수는 이보다 훨씬 많을 것이라며 미신고 사례가 많은 이유로 기독교계에 만연한 두려움, 법적인 대응 능력 부족, 경찰의 신고 접수 거부 등을 꼽았습니다. 우리나라 기독의원들이 차별금지법 제정을 놓고 신앙의 터 위에서 적극적으로 반대 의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 기독인회 소속 의원들이 17일 평등을 가장한 동성애 보호법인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통합당 기독인회 회장인 이채인 의원과 권명호, 서정숙, 홍석준 의원 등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동성애 등을 차별금지 사유에 포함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움직임이 국가인권위원회를 비롯해 동성애자 인권단체 및 진보정당과 여당 의원들에 의해 추진되고 있다며 차별금지법은 보편적 차별금지를 표방하고 있지만 동성애 차별금지라는 목적을 가진 법이다. 성소수자 차별을 금지할 목적이라면 성소수자 차별금지법으로 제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며 교묘한 꼼수는 중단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정의당 전북도당에서 소속 의원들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촉구 건의안을 발의했으나 부결됐습니다. 지난 16일 열린 임시회에서 정의당 최영심 의원이 발의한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촉구 건의안이 부결된 것인데요. 이날 전북도의회 나인권 의원이 차별금지법 반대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바람에 부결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나인권 의원은 교회 장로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앙의 양심에 따라 과감히 하나님 편에 섰다고 합니다.
열방에서 들려오는 전염병과 범죄, 박해의 소식을 들으면 염려가 일어나는데요. 하나님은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이어지고 있는 성도들의 박해, 신앙을 위협하는 제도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지만 이것은 이미 주님이 말씀해 주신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이때 주님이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이 더 가까워졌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깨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고 구원받기로 작정된 이들이 구원을 얻는 부흥을 일으켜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이상 복음기도신문의 간추린 오늘의 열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